스팅어 투명 언더코팅 시공 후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시공하기 전에 엔진이나 미션 부분에 누유나 누수 검수를 하였습니다. 이 차는 깨끗한 상태로 출고를 하였기 때문에 바로 투명 코팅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 보면 여기는 조수석 부분이고요. 조수석 바퀴 안쪽 부분인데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런 곳에 바퀴 회전력에 의해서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이런 사이로 스며들죠. 그래서 이런 끝부분에 녹이 난다. 볼트와 너트 부분에 녹이 잘 나는 이유는 염화칼슘이 스며들기 때문에 녹이 잘 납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음, 앞쪽 프레임 부분인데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쪽 부분에 페인트가 좀 까져 있었습니다. 근데 다 방청 도장을 한 후에 투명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 이런 속 안에도 마찬가지 투명으로 안쪽에 코팅을 한 다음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에 다시 한번 코팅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닥면 쪽에 이렇게 구멍이 많죠. 구멍이 많기 때문에 염화칼슘도 많이 들어가고 오염물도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여기는 앞바퀴 휠하우스 부분이고요. 휠하우스 보면 이런 전기장치 부분이 상당히 많죠. 물론 이쪽에 커버가 되어 있지만 나중에 되면 고압 세차를 하게 되면 이쪽 부분은 물이 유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시면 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지만 지금은 방수가 됩니다. 하지만 고압 세차를 했을 경우 얘기가 좀 달라지죠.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방수 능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전기장치에는 그 하부 세차를 할 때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여기도 센서가 있죠. 여기도 센서가 있는데요. 이쪽 앞쪽에는 커버로 되어 있는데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 밑에서 물이 위로 올라가죠. 그럼 이런 곳에 고압 세차가 닿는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투명 언더 코팅을 하게 되면 볼트든 너트든 전기장치든 센서든 모두 다 코팅을 합니다. 어떤 분은 그 센서 쪽에 코팅을 하면 자동차가 고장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음, 투명 언더 코팅은 고장나는 범위에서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코팅제로 하게 되면 부품이나 너트나 볼트나 이런 부분에 그 간섭을 주기 때문에 소리도 날 수 있고, 센서 쪽에 코팅을 하게 되면 커넥터 빠짐 불량이라든가 센서가 고장이 날 확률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명 언더 코팅은 그런 곳에 전혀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는 드라이브 샤프트 이런 부분인데요. 이런 곳에 코팅을 하게 되면 주행 중에 떨죠. 하지만 투명 코팅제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제가 투명 코팅한 지가 얼추 십 년이 됐거든요. 십 년 동안 이런 곳에 한, 한 대도 빠짐없이 다 시공을 했는데 한 번도 떨은 적이 없으니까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커넥터 부분에 제가 코팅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부분 잘 빠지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볼트나 너트 코팅을 했죠. 나중에 정비할 때 잘 풀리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부분. 뒷바퀴 휠하우스 부분 보면 이런 커넥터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커넥터 부분이 많은데요. 이쪽에도 있고요. 요즘 차량은 하부를 보면 전기장치, 센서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언더코팅은 자동차 녹방지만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요즘에 자동차 하부 관리는 자동차 녹방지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 쪽에, 그 다음에 센서 쪽에 절연 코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 녹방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자동차 절연 코팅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음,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수소 차량을 보면 음, 자동차 하부 자체가 전부 다 전자제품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굉장히 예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하부 관리를 하려면 녹방지뿐만 아니라 자동차 절연 코팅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절연 코팅이 가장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겨울 되면 이런 곳에 고압 세차를 하기 때문에 가장 필요하죠. 이런 가전제품은 예를 들어서 습기나 먼지에 의해서 고장이 나기 때문에 자동차 센서도 마찬가지, 음, 가전제품과 동일하기 때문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고장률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음, 하부를 봤을 때 전기장치 부분이 보이면 네이버에 절연 코팅제를 그 구입하셔갖고 이런 커넥터 부분, 여기 보시면 이런 커넥터 부분 보이시죠? 이런 부분에 절연 코팅을 하시는 것이, 음, 정신건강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절연 코팅제는 이런 전기 제품에 뿌릴 수 있는 코팅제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는데요. 그거 보면 어느 부분에 녹이 나고 왜 녹이 나는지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